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나왔을 때는 여러분들이 결국 선택지 보시고 해당 부분 역시 확인하는 방식으로 푸셔야 될 텐데요. 어, 이 소제목들이 나와 있잖아요. 실제로 여기 보시면 저장 방법 및 사용 이런 소제목들, 해당 부분에 어, 해당하는 그런 소제목들이 사실상 나와 있기 때문에 선택지에서 무엇을 볼 것인가를 좀 먼저 정하시는 것이 좀 더 현명한 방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무슨 얘기냐면 일 번 선택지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약의 성질이 일 회, 일회용의 내용 액제일 경우 최대 이백 밀리리터 내, 내에서 섭취할 수 있도록 포장되어야 한다는 겁니다. 그럼 일 번 선택지의 키워드는 바로 이 포장이라는 거죠. 그러면 우리가 사실상 십오 조에 해당하는 부분에서 확인해야 될 확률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겠죠. 물론 그 포장과 관련된 다른 부분들, 포장과 관련된 내용이 다른 부분들의 뭔가 당구장 표시 통해서 나올 수도 있기는 합니다만 그래도 일단 우리는 일 번 선택지의 키워드를 확인하시고 해당 부분의 조항을 어, 여러분들이 내용 확인하시는 것이 가장 현실적인 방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이 번 선택지 보시면 의약 외품 제재 시 특수 가공 제, 아, 특수한 제재 가공법을 설정한 경우에는 이런 분량을 설정한 근거에 대한 자료를 준비해야 된다라고 했으니 제재, 뭔가 만드는 과정에 대한 이야기인 거잖아요. 따라서 이 부분은 우리가 십일 조 제조 방법 부분에서 확인해야 된다는 것 정도는 우리가 알고 해당 부분에서 찾을 수 있어야 되겠다라는 겁니다. 모든 법률 조항을 지금 다 읽어가면서 모든 어떤 규정을 다 읽어가면서 여러 차례 반복해서 읽으면서 어, 정답을 고를 수는 없으니까요. 선택지 통해서 키워드를 찾아내셔라. 삼 번 선택지 보시면 약품 저장 방법을 병기해야 하며 그 다음에 뭐 보관 장소, 보관 시 유의할 사항들을 포함해서 작성해야 됩니다. 그럼 저장 방법과 관련된 십육 조에서 우리가 정답의 근거를 찾으셔야 되겠다라는 것. 그 다음에 역시 사 번 선택지 보시면 제조 과정이라고 했으니까 십일 조에 해당하는 내용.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전에 허가 또는 신고된 품목의 사용 기간은 어떤 경우에도 신, 기존에 신고된 기간 이상으로 연장할 수 없다. 그럼 사용 기간과 관련된 내용이니까요. 역시 사용 기간에, 사용 기간에 해당하는 내용이라는 것 알 수 있겠고, 따라서 십육 조 통해서 확인하셔야 될 텐데 이미 허가받거나 신고된 품목의 사용기간 이상으로 그 기간을 연장하는 경우에는 이런 장기보존 시험으로 사용기간 연장한다라고 나와 있으니 어떤 경우에도 연장할 수 없다라는 내용은 이 조항 통해서, 이 규정 통해서 틀린 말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이 문제 풀어보면 허무할 만큼 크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 문제 일 분 안쪽으로 들어와서 정답을 맞춰내기는 대단히 어려울 겁니다. 따라서 여러분들이 다른 문제보다 시간이 두 배, 세 배, 네 배 걸리는 한이 있더라도 이런 문제 어려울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때문에 드랍하시는 마셔라. 그리고 실제로 이런 키워드만 잘 찾아내셔도 여러분들께서 조금 더 어, 시간을 아낄 수 있다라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.
자, 그 다음에 팔 번 문제 넘어가 보죠. 디자인 부서에서 근무하는 귀하는 업무와 관련된 교양을 쌓기 위해 미술 관련 도서를 읽었다. 다음 글의 제목으로 적절한 게 뭐냐라는 거예요. 제목 물어보는 문제는 주제 물어보는 문제이고요. 주제 물어보는 문제는 핵심을 물어보는 문제잖아요. 이 핵심을 물어보는 문제는 핵심을 물어보기 때문에 아이러니하게도 제시문 전체를 읽을 필요가 없습니다. 제시문 첫 문장을 통해서 화제를 제시하고 제시문의 마지막 부분을 통해서 정답을 찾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어, 마지막 부분에 항상 주제가 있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뒤로 가면 갈수록 표현이 조금 더 강력해지고 집약적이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잘만 읽으면, 정확하게 담백하게만 읽어낼 수 있으면 여러분들이 정답을 찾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다라는 거죠. 같이 한번 적용해 볼게요. 매너리즘은 르네상스에서 바로크로 이행하는 시기에 걸쳐진 과도기적 미술 양식으로 십칠 세기 초 유럽에서 회화를 중심으로 큰 반향을 일으켰다라고 해서 매너리즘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. 마지막 부분 한번 볼까요? 마지막 부분 보시면 이처럼 한 시대를 풍미했던 매너리즘은 르네상스와 바로크 양식을 연결해주는 다리 역할을 하면서도 독립된 미술 양식으로 평가받으며 미술뿐 아니라 다양한 예술 영역의 한 경향으로 총칭되고 있다라는 겁니다. 그럼 여러분, 이런 문제 풀면서 주의하셔야 될 것은 내가 지금 읽은 게 뭐냐라는 거예요. 내가 뭘 읽었냐면 매너리즘이란 무엇인지, 그리고 매너리즘이 어떤 역할을 했는지, 그리고 매너리즘이 어떤 의미로 사용되고 있는지를 읽었습니다. 그러면 이 글의 주제가 뭔지는 잘 모르겠어요. 왜냐하면 제시문 전체를 읽지 않았기 때문이죠. 다만 여러분들이 읽은 내용을 선택지에서 찾으시면 걔가 바로 정답이다 라는 믿음을 가지셔도 무방합니다. 같이 한번 보시면 르네상스 미술과 미-, 매너리즘 미술의 공통점과 차이점, 우리가 읽은 내용이 아니어서 정답으로 고를 수가 없는 선택지입니다. 이 번 보시면 다양한 예술 영역으로 표현, 표현되는 매너리즘의 의미, 다양한 예술 영역의 한 경향으로 총칭되고 있다는 것이지 다양한 예술 영역으로 표현되고 있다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역시 내가 읽은 내용하고 일치하지 않습니다.